아, 삼월 이십일, 에, 어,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일 현재 시간 열 시 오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음, 토요일 날 집회인가요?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당대표가 일본 자위대가 한국에 주둔할 우려가 크다라는 발언이 있어서 지소미아에 대해서는 일부러 안 찾아봤어요. 근데 이제 한일 군사협정 최초라고 이제 인터넷에는 나오는데요. 거기에서 북한 미사일에 대응하기 위해서 어, 일본과 맺은 협정인가 봐요. 어, 아, 땡전 뉴스인데 땡, 이건 안 쳤네요. 어, 한국에서는 뭐 레이더 뭐 이런 것상 뭐 어디에 떨어졌는지 뭐 이제 이런 관계들이 있나 봐요. 미사일이 어, 일본에서는 북한이 쏘아올린 음, 실험 미사일이 일본에서는 레이더에 잡히지 않고 한국에서는 음, 목표 지점이 잡히지 않는 문제가 있나 봐요. 이제 그래서 지, 지소미아를 어, 미국의 음, 추천으로 뭐 그런가 봐요. 미국의 추천으로 어, 지소미아 군사 체계를 최초로 했다. 근데 이제 국회의원이기 때문에 에, 민간인으로 있는 저보다는 좀 더 정확한 정보를 가지고 있는지는 몰라요. 예를 들어서 뭐 일본 자위대를 한국에 주둔시킨다든지 하는 문제들 있죠. 어, 이런 것들이 실질적으로 지소미아 협정 안에 포함되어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렇다 하더라도 이재명 더불어, 더불어민주당 당대표는 잘못하고 있다라요. 잘못하고 있다라요. 지금 야당 대표잖아요. 그쵸? 제가 분명히 지난 방송에서 계속 얘기하잖아요. 대의제 국가에서 행정부의 독단과 독선을 견제할 수 있는 장치를 법률로서 막을 수 있는 장치가 있잖아요. 그런데 어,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당대표는 국회의원이잖아요. 그렇다면 나와서 지금 궐기하고 있을 때가 아니다라는 얘기예요. 아예 멍청한 짓을 똑같이 하고 있으면 어떻게 하냐라는 얘기예요. 이재명 더불어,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지금 의석수가 많잖아요. 그럼 아, 이때가 기회다. 내년 총선 때 의석수가 바뀌면 안 된다. 그렇다면 안전하게 가자. 안전 방법을 찾자. 뭐 역사적으로 대한민국에서 다수당의 다수당의 횡포가 없었나요? 그러면 그거 다 써먹으세요. 마지막 절차 내에 다수당의 횡포를 한번 부려버리자. 그렇게 하고 일본이 대한민국에 주둔하는 것을 반대하는 법률을 만들어버리면 된다라예요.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당대표, 그쵸? 당대표잖아요. 그렇게 해서 뭐 국회의 동의가 있어야 되냐 없어야 되냐는 다수당이 또 바뀌어버리면, 동의해버리면 일본 자위대가 대한민국에 주둔해가지고 킬 체인 걷어치우고 뭐 위협하고 뭐 어쩌고 해가지고 남북 전쟁 일어나가지고 다시 미국과 일본이 뭐 공동 통치를 대한민국에 해버린다거나 일본이 단독으로, 예? 대한민국 통치하고 미국이 또 아시아를 점령하기 위해서 제국주의 정-, 시대로 갈 수 있는 우려가 있다라면 국회 동의 없이가 아니고 일본 자위대는 법률상 대한민국에 주둔시킬 수 없다라는 법률을 제정해, 아니, 만들어버리면 되잖아요. 만들어버리면 되잖아요. 아, 간단한 걸 가지고 대의제 국가에서 규탄대위를 하고 있으면 어떻게 하냐라요. 변호사 출신이 그렇게 멍청해가지고 되냐라요, 지금. 그건 아니다라잖아요. 좀 똑똑해지라는 얘기예요. 대의제 국가에서 뻔히 입법부 행정부를 법률로서 견제할 수 있는 장치가 있는데 이제 그것을 이런, 이런 이야기들을 음 제가 뉴스를 통해서 보고 어, 문구를 확인, 확인하고 그래서 새로운 좌표를 찾아서 어, 선한 자들이 승리하게 하기 위한 하나의 방편으로 이렇게 이제 나온 거라면, 그렇다라면 똑똑한 거예요. 똑똑한 건데 어, 또 안 나왔으면 또 제가 안 바로진 쪽으로 가는 그 과정 속에서 또 이 내용에 대한 방송을 하지 못할, 못했을 수도 있다. 저희 특성상. 그래서 일단 잘 나오신 건 잘 나오신 건데 이제 앞으로는 좀 그래서 윤석열 정부 규탄하고 뭐 이런 것보다는 규탄하고 하는 것보다는 대의제 국가에서 어 문제를 앞에다 놓으십시오. 그 다음에 어, 어, 문제에 직접 다가가십시오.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당대표가 확실하게 각인하고 있어야 되는 것은 문제를 앞에, 앞에다 놓으십시오. 문제를 앞에다 놓으십시오. 그 다음에 문제를 앞에다 놓고 푸십시오. 문제를 앞에다 놓으십시오. 문제를 앞에다 놓고 푸십시오. 이거예요. 그래서 지소미아에 대해서 한일 협정을 맺었, 군사협정을 맺었기 때문에 그 세부상이 공개되지 않았을 수도 있다요. 근데 이제 국방이라든지 이런 곳에서 봤더니 이런 개연성들이 혹시 명시되어 있다라면, 명시되어 있다라면, 아, 역사적으로 대한민국에서 다수당의 이것도 가문무사후심이에요. 다수당의 횡포가 있었잖아요. 이것도 기운이거든요. 이거 써먹잖아요. 써먹잖아. 그래서 어, 국회에서 국회에서 어, 강제 처리하면 되잖아요. 다수당의 횡포를 한번 부려버리면 되, 된다라요. 자칫 잘못해서 정말 미국이 역사는 반복된다고 해서 필리핀 먹어버리고 대한민국 카스트 테프라 태프트 밀양 또 몰래 해가지고 한국 주둔해가지고 은근슬쩍 먹어버리면 이것도 난리 나잖아요. 그러면 어, 국회에서 어, 국회의원 동의 없이가 아니라 어, 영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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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본은 대한민국에 음, 주둔할 수 없다. 이런 법률들을 만들어 버리면 돼요. 그러면 뭐 협정 체결했다 해도 뭐 그 내부 사항 안에 뭐 국회 동의 있냐 없냐, 그럼 그 바꿔버리면 된다라요. 바꿔버리면 된다라요. 아, 그렇게 하고 어, 그렇게 해서 어, 예를 들어서 국회 동의 하에 어, 일본군을 어, 대한민국에 주둔시킬 수 있다 한 이런 항목이 있다라면 있다라면 그걸 개정하면 돼요. 개정. 아, 그, 그 법률 개정하잖아요. 법률 바꾸잖아요. 뭐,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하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그 파기하고 원래 있던 그 내용이 실제로 어, 일본군이 대한민국에 주둔할 수 있는 것이 뭐 어, 국회 동의하에 가능하다 이런 법률이 실제로 있다면 또 안 찾아봅니다. 성질 급해서예요. 안 찾아보는데 그런 게 있다면 그거 개정해가지고 어, 국회 동의와 무관하게 일본 주둔군은 어, 영구히 어, 대한민국에 주둔할 수 없다. 대신 이제 이런 건 있을 수 있다라요. 네, 대한민국이 일본을 먹었을 때, 일본을 먹었을 때, 어, 대한민국이 일본에 진주한다거나 할 수는 있죠. 어, 이런 건 있을 수 있는데 여, 여담이 아니에요. 여담은 아니고 이렇게 해서 법률로서 어, 어, 막을 수 있는 것들은 법률로서 막아야죠. 길거리 나와서 추태 부리고 그러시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추태예요. 이제 그 과정 속에서 지소미아 군사협정이 어떻게 맺어졌는지 일반인들이 모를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거 하나를 통해서 알려주려고 나온 것이라면 잘 나오셨는데 법률 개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야당 대표니까 법률 개정해서 어, 거꾸로 대한민국이 일본을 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을까 모르겠는데 선입견이 없는 사람이 좋다고 말하니까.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법률로서 개정해서 어, 일본군은 영구히 에, 대한민국의 군사를 주둔시킬 수 없다. 이렇게 하고 만약에 이제 대한민국이 일본을 먹어버릴 날이 올 수도 있잖아요. 먹어버린 날이 올 수도 있을 때 이제 대한민국이 이제 일본의 군사를 진, 진주시키고 해야죠. 그때도 일본이 대한민국에 진주하면 또 야바 있어가지고 또 전쟁이 자칫 잘못하면 반복된 역사로 전쟁을 칠 수 있으니까 그냥 일본, 일본군 대한민국에서 어, 영구히 에, 주둔할 수 없다는 법안을 만드세요. 만들면 되는 문제니까 그런 데 나가서 하시는 건 좀 아니었다. 대신 어, 그 모습을 통해서 제가 어, 좌표를 찾아서 어, 방송을 하게 한 것은 참 잘한 일이었다. 딱 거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이제 에, 식구가 있어야 합니다. 식구가 있어야 합니다. 식구가 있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 내 밖에 적이 있는 것이 낫다고 말합니다. 이 내용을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이재명 음, 당대표에게 어, 이야기해 드리면서 어, 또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